안녕하세요. 독서와 하브루타로 행복한 교육을 전하는 성지혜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손님 안나레나 메가피 글 그림, 앤서니 브라운 그림이에요. 음. 자, 이 책에 대해서 그림책 하브루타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맨 앞에 표지에 특별한 손님 제목이고요. 아빠와 여자아이 같죠? 음, 아빠와 여자아이가 저 멀리서 오는 기차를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표정이 보이지 않습니다. 누구를 기다리고 있는 걸까요? 여기서 말하는 특별한 손님은 누구일까요? 음, 이 책을 읽어보기 전에 저는 음, 하늘도 조금 뿌옇고, 그리고 이제 전체적 색감이 조금 어둡고, 그리고 아빠와 아이의 표정도 음, 밝지, 이렇게 표정이 보이지 않고 이렇게 요렇게 살짝만 보이는데 표정이 이렇게 행복한 표정은 아닌 것 같아 보였어요. 이 가방을 들고 지금 기차를 타고 어디를 가고 있는 걸까요? 특별한 손님을 만나러 가는 걸까요? 아니면 특별한 손님을 기다리고 있는 걸까요? 한번 어, 간단하게 줄거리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역에 있는 여자아이는 케이티라는 어, 아이예요. 케이티는 아빠와 단둘이 바닷가에 살았어요. 집이 아주 넓어서 케이티 방뿐 아니라 장난감들이 자는 놀이방도 있을 정도로 어, 넓었습니다. 어, 이걸 되게 좋아했어요. 케이티는 아빠랑 저녁마다, 저녁마다 아빠랑 앉아서 티, 텔레비전을 보고 잠자리에 들 때까지 서로 책을 읽어주고 음, 그랬어요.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죠. 근데 엄마는 없는 것 같아요. 음, 아침마다 아빠는 케이티를 학교에 보내고 점심을 싸주고, 그리고 음, 또 케이티는 어리라는 고양이를, 고양이 애를 또 챙겼어요. 그래서 서로 서로 이렇게 챙기면서 행복하게 준비했습니다. 아빠와 함께 보내는 주말도 즐거웠어요. 그래서 아빠와 항상 공원도 산책을 하고 뺑뺑이도 타고 그러면서 이제 항상 즐거운 시간을 둘이 보냈죠. 그러다가 케이티는 다른 도시에 살고 있는 엄마를 보러 갔어요. 아마 엄마랑 아빠가 이혼한 모양이에요. 어, 아빠는 기차를 타고 아이를 엄마네 집에 이렇게 데려다 줘요. 그리고 초인종을 누르면 아빠는 집에 옵니다. 그리고 엄마와 함께 주말을 보내면 아빠는 또 케이티를 데리러 왔어요. 근데 이런 생활이 좋았어요. 아빠와 평일에 보내고 가끔 이제 다른 도시에 사는 엄마를 보러 가는 이 생활이 뭐 좋았다고 합니다.
근데 그러다 어느 날 어, 특별한 손님이 옵니다. 여기서 말하는 특별한, 제목에 말하는 특별한 손님일까요? 어, 메리 아줌마라는 분과 그 메리 아줌마의 아들 션이라는 아들이 옵니다. 음, 이 누군지 이해가 가실까요? 바로 아빠의 새로운 여자친구인 거죠. 근데 이 아줌마는 굉장히 뭐 미소가 밝으셨어요. 그리고 이 션이라는 아이는 굉장히 개구졌어요. 항상 장난감을 가지고 장난을 치고 그런 이제 개구장이 아이였습니다. 어, 션과 메리 아줌마는 규칙적으로 이제 찾아와서 놀러 왔고, 션은 수많은 장난감을 가지고 와요. 그리고 음, 고무뱀과 거미, 뭐 얼굴이 까매지는 비누 뭐 이런 걸 갖고 오고 <clears throat> 거품이 부글부글 일어나는 각설탕은 아빠의 찻잔에 넣기도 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정말 이렇게 장난치는 걸 좋아하는 션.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항상 어, 케이티는 퍽도 재밌겠다 이러면서 별로 이렇게 관심이 없었어요. 어, 근데 아빠는 항상 이 션과 메리 아줌마가 오면 즐거워 보이시는 거예요. 근데 메리, 그 케이티는 별로 좋지 않았어요. 항상 아빠와 함께 있는 게 즐거웠는데 이제 불청객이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방도 항상 그 넓었던 방이 메리 아주머니와 음, 션이 온 이후로 작게 느껴지고, 그리고 아줌마는 옷도 너무 많고 션도 막 너무 많은 장난감을 가지고 오고 그런 것들이 이제 싫었어요. 어, 아빠와 아주머니가 이제 완전히 이제 짐을 싸갖고 들어오시는데 이제 그런 것도 마음에 안 들고, 아빠와 항상 규칙적으로 놀러 갔는데 그것도 좀 안 되고 항상 조금 뭐 불편하겠죠. 그런 이제 본인의 루틴, 그 규칙적인 생활이 없어지고 이제 정말 생활 패턴이 다른 사람들이 들어오니까 어, 너무 근데 아빠는 예전에는 나, 내 말에 귀를 기울여 주셨는데 이제는 아주머니와 대화를 하시느라고 이제 뭐 케이티에게 관심이 조금 덜한 것 같은 느낌도 받고 막 이래저래 조금 아빠는 이제 더 이상 예전의 아빠가 아닌 것 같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케이티, 케이티는 정말 너무 넌더리가 났어요. 그 더 이상 자신의 집과 정원과 장난감과 산책과 식사를 손님들과 함께 나누고 싶지 않았어요. 더 이상 아빠를 나누어 갖고 싶지 않았어요. 그래서 어느 날 아빠에게 그 이야기를 합니다. 그 이야기를 하고 다음날 아침 먹으러 아침에 내, 아침에 음, 아침을 먹으러 아래층으로 내려가는데 어, 아줌마와 션이 이제 가방을 꾸리고 있는 거예요. 이제 떠날 준비를 하고 있었던 거죠. 그 현, 현관문을 가, 닫고 이제 가고 나서 케이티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어요. 음, 우리 집을 되찾아서 다행인 것 같다고 얘기를 합니다. 아침마다 아빠 혼자서 케이티를 학교에 보내고 아빠와 함께 책을 읽고 함께 놀 수 있어서 케이티는 정말 좋았어요. 그것도 단둘이서만요. 그동안은 아빠를 나누어야 했고 집을 나누어야 했고 모든 물건을 나누어야 했는데 음, 모든 게 이제 좋다고 생각했는데 어, 아빠는 말이 없어지고 생각이 많아진 것 같았어요.
<clears throat> 그러던 어느 날 케이트는 이상한 느낌이 듭니다. 무언가 잘못된 것 같았어요. 어, 그게 뭘까? 왜 이렇게 <clears throat> 허전한 느낌이 들까? 잃어버린 것은 도대체 무엇일까? 고민을 하는데 아빠가 이러는 거예요. 션과 메리 아줌마네 집에 가볼까? 라고요. 그제야 케이티는 깨달았어요. 자기가 잃어버린 것이 무엇인지. 이제 케이티는 손님들과 함께했던 생활이 그리 나쁘지만 않았다고 생각했어요. 케이티는 션의 장난감이 그리웠어요. 그리고 메리 아줌마의 환한 웃음도 그리웠어요. 그래서 어, 이제 션과 메리 아줌마라면 아빠든 짐이든 장난감이든 산책이든 함께 나눠도 상관없다는 걸 깨달았죠. 그래서 아빠에게 좋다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메리 아줌마네 집에 이제 찾아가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장면입니다. 마지막 장면은 이제 메, 메리 아줌마네 집에 이제 찾아간 거예요. 아빠와 케이티의 뒷모습이 보이고 저 안에 메리 아줌마와 션의 모습이 보이죠. 어, 잘 보이진 않는데 자세히 들여다보면 메리 아줌마와 션이 굉장히 웃으면서 반가워하는 듯한 표정을 짓고 있어요. 음, 그러고 이제 내용이 끝이 납니다. 그래서 이렇게 또 새로운 가정이 탄성, 탄생된 거겠죠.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어, 우리가 익숙했던 생활에 누군가 불청객 같은 사람이 들어와서 불편하다가 그게 이제 다시 이제 하나의 가정으로 이루어지는 가정. 그래서 이제 요 케이티와 션이 이제 남매가 되고 가족이 되어서 이제 같이 아빠를 나누고 엄마가 되고 이런 가정을 어, 잘 그린 그림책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 그 선생님들과 나누었던 그림책 하브루타 질문 한번 나눠볼게요. 나에게도 특별한 손님이 있었다면 누구인가요? 평범한 나의 일상이 무언가로부터 달라진 것이 있나요? 나는 타인에게 어떤 사람으로 기억되고 싶은가요? 내 사랑하는 사람을 나눈다는 건 어떤 기분일까요? 인간관계를 하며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은 무엇인가요? 어떤 특별한 사람으로 인해 나의 일생, 일상생활을 방해받은 경험이 있습니까? 케이티에게 엄마는 어떤, 어떤 존재였을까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과 친해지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한 적이 있나요? 또는 사람들과 잘 지내기 위한 나만의 방법이 있나요? 케이티는 다시 만난 메리 아줌마와 션과 잘 지냈을까요? 음, 더 많은 질문은 제 블로그를 들어가시면 보실 수 있어요. 어, 특별한 손님, 음, 이혼한 가정, 그리고 재결합하는 이제 그런 가정을 그린 그림책인데, 어, 요즘은 이런 책도 많이 나오죠. 이혼 가정도 많이 늘어나고 또 재결합하는 가정도 많이 늘어나서 어, 이런 그림책을 아이들한테 음, 편견 없이 바라볼 수 있게, 또는 재혼 가정의 아이라면, 그 이혼 가정의 아이들이라면 보면 좋을 책일 것 같아요. 음, 이런 이혼 가정의 그 책들 중에 따로따로 행복하게라는 책도 있어요.
자, 요런 책도 있는데 이 책도 제가 예전에 유튜브 올렸는데 이 책도 같이 보면 좋을 책일 것 같습니다. 어, 어떤 이야기를 한번 나눠볼까요? 음, 제 이야, 이게 저기 가정주부들이 모인 자리에서 하브루타에서 굉장히 재밌는 질문들이 많이 나왔어요. 그, 그 질문 중에 만약에 남편이랑 이혼한다면 어떤 이유로 이혼을 할 건가요? 이런 질문이 나와서 굉장히 이제 재밌게 이야기하면서 웃었고, 또 음, 내 사랑하는 사람을 나눈다는 건 어떤 기분일까요? 라는 질문도 이야기를 나눴거든요. 사랑하는 사람, 사랑하는 사람이 남편일 수도 있고, 또 아이들에겐 부모님, 그리고 뭐 여러 존재가 있겠죠. 근데 뭐 이미 우리가 나누고 있어요. 남편도 부모님과 사랑하는 사람을 나누고 있는 거고, 또 아이들도 부모가 나누고 있는 거고, 부모님도 이제 형제들이 나누고 있죠. 근데 이거는 뭐 좀 태어났을 때부터 나누고 있고 처음부터 나눠, 나누고 있는 거였으니까 상관이 없지만, 만약에 이제 이런 경우 있죠. 남편이 어, 세컨를 <laughs> 데리고 들어온다거나 이런 경우에 남편이 바람을 핀다거나 이랬을 때는 어떨까? 라는 질문을 이제 나눠봤는데 이제 굉장히 이제 재밌었어요. 이 이제 말도 안 되는 일이긴 하죠. 그런데 이제 제, 저는 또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리나라에서는 일부 일처제이기 때문에 남편을, 남편이 바람을 핀다던가 배우자를 누군가 나눈다는 거는 진짜 상상할 수 없는 일이잖아요. 정말 화가 나는 일이고 이건 정말 참을 수 없고 이혼 사유다 막 이런 얘기도 했는데, 그럼 외국에서 일부 다처제인 가정 그런 나라들도 많잖아요. 그런 나라들 보면 그냥 되게 그걸 당연하게 받아들이는 것 같더라고요. 그럼 이거는 그냥 문화 차지, 차이인 걸까? 저는 정말 내 사랑하는 남편이 정말 누군가에게, 어, 누군가 어떤 여자에게 관심을 갖는다 그래도 되게 화가 날 것 같은데, 이게 그냥 문화적으로 당연하게 일부일처라서 가능한 것인지, 그 일부 다처인지 가정 그 나라에서는 그 질투라는 게 당연히 있을 텐데 어떻게 남편을 그렇게 공유하면서 여러 부인들이 나눠서 당연하게 받아들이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눴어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우리 구독자님들은? 어, 그리고 이제 나에게 특별한 손님이 있었다면 뭐 누가 있으실까요? 특별한 손님은 뭐 사람마다 다르겠죠. 정말 어떤 우리 집에 어떤 손님이 왔는데 어, 정말 나에게 되게 특별한 사람이었는지, 그 특별한 손님이 왜 또 특별했는지 이야기를 나눠보면 되게 좋을 것 같고, 그리고 평범한 나의 일상에 무언가로부터 달라진 것이 있나요? 이 질문을 나눴는데, 어, 여기는 케이티는 아빠와 함께 이렇게 있던 평온한 가정에 새로운, 어떻게 보면 이방인, 불청객 같은 느낌의 사람들이 와서 이제 생활이 달라지는 거잖아요. 이제 나중에 화합을 하긴 하지만, 음, 이런 사람이 아니더라도 그냥 평범한 나의 일상의 무언가로부터 음, 달라진 게 있나요? 라는 질문을 드렸을 때 우리 구독자님들은 어떤 것들이 달라질 것, 달라진 적이 있는지, 음, 저 이렇게 기억에 남는 건 저희 그 하브루타 하시는 선생님께서 하브루타를 하고 굉장히 달라졌다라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laughs> 저는 하브루타 강사니까 그 얘기 듣고 너무 막 어우, 기뻤어요. 어, 그리고 나는 타인에게 어떤 사람으로 기억되고 싶은가요? 요거에 대해서 이제 선생님들과 나눴는데 여기 구독자님들은 어떤 사람으로 기억되고 싶으신가요? 어, 보통 어, 어떤 분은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나는 조금 저 사람하고 있으면 조금 믿을만해. 마음이 되게 편안해져. 이런 얘기를 듣고 싶다라고 하셨고 이제 여러 얘기를 하셨어요. 근데 저는 어, 직업적으로, 직업적인 면 또 개인적인 성지의 면에서 조금 다른데 어, 직업적인 면에서는 하브루타를 정말 좋아하고 하브루타를 어, 정말 알리는데 진심인 사람으로 기억, 타인에게 기억되고 싶고 또 인간 성지로서는 어, 저 사람하고 있으면 되게 편안해. 정말 믿을 만한 사람이야. 괜찮은 사람이야. 이런 어, 사람으로 이제 기억되고 싶죠. 이런 얘기를 하고 났더니 정말 그런 사람으로 기억되면 정말 좋은 사람이더라고요. 대부분 그렇게 기억되고 싶다고 하시더라고요. 어, 여러 질문들이 있는데 우리 구독자님들도 제가 이제 그 말씀드린 질문들로 한번 이야기를 나누셨으면 좋겠고, 음, 아이들이랑도 지금 뭐 이혼을 하지 않은 가정일 수도 있고 이혼을 한 가정일 수도 있고 재혼한 가정일 수도 있고 여러 상황에 있겠죠. 그에 맞춰서 아이들에게 어, 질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뭐 음, 엄마 아빠가 이혼을 한다면 어, 이렇게 어, 주말에 이렇게 만나는 케이티처럼 너, 너는 어떨 것 같니? 이런 질문을 해봐도 좋을 것 같고 이혼할 뭐 그런 게 아니더라도, 그리고 만약에 이렇게 이혼을 했을 때 누군가 우리 집에 왔을 때 너는 어, 어떤 마음이 들 것 같은지, 어, 만약에 엄마 아빠가 또 새로운 아빠나 새로운 엄마를 이렇게 데리고 온다면 너는 어떨 것 같은지, 뭐 일단 다양한 이야기들을 해볼 수 있을 책인 것 같습니다. 어, 따로따로 행복하게란 책으로 이혼 가정에 있으신 분들은 아이들과 따로따로 행복하게와 같이 읽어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우리 다음 시간에 또 행복한 고, 어, 행복하고 즐거운 재밌는 그림책으로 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